해가지고 지금
뭐, 뭐 해놨잖아요, 보조 신청을.
신청을 해놨는데 뭐 선정이 돼야 돼. 이것도 뭐 원래 너무 이게 뭐 전부 신청을 많이 해가지고 선정 안 되면 천사백오십이고 선정이 되면은 뭐 한 오백만 원 보조 받으면은 한 구백 얼마고 연결이 있어요.
어허. 어, 선정된,
전력이 용량이 용량이 뭐 두 개 이렇게 있어요.
어, 어, 현재금은 이제 두 개 남았다는 얘기죠.
근데 이게 뭐 잘 안 돼요. 뭐 해보면은 이빠이 해도 뭐 나중에 쓸라 그러면 제로로 되고 이게 잘못돼.
어. 한번 올라와 속도 해봐요. 이거 뭐 하는 건지 한번 볼라 그래, 지금.
아, 그래요.
한번 해봐. 이제, 이제 작업해봐요. 작업, 작업을 좀 한다 해봐요. 높은 데를. 작업하는, 어떻게 하는지.
그냥 이게 뭐 리프트 이렇게 올라가고.
어.
음.
어, 위험하진 않겠네. 삐딱한 데도.
안 해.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은 중량이 제 무게가 이제 내가 지금 한 팔십오 킬로그램 되니까 저 그러니까 이게 뭐 넘어지고 전복이 되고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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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킬로미터까지 가능하다. 어.
백 킬로그램 무게가 있는데 웬만해가지고는 안 되잖아요.
어, 어. 음, 한번 해봐요, 그래.
이게.
어, 그래. 이제 전제를 한다.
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돼요.
삼백만짜리도 뭐 좋다, 이래더라고. 뭐.
좋은 건 없어요. 이렇게.
음,
이제는 뭐 전 다 해놓으시고 놓으시겠네요, 이제는.
어, 일이 많아요.
무게 없다는 거죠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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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하세요. 백 킬로미터까지 괜찮다. 음.
그리고 조금 편하단 것 뿐이지, 뭐, 이게 뭐, 그렇게,
여기 지금 구, 구루스 치고 하는 데 없어요. 구루스면 쳐야 될까, 이게, 이쪽에.
해야 돼요.
어, 이쪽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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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예, 예. 예, 지금 뭐, 저거 할 건 다 해야 돼요.
구루스 치고. 어. 그죠?
예, 예. 그러니까 배터리가 제일 중요한 건데.
배터리도 이게 소모품이니까 몇 년 쓰면 약해질 거야, 그죠?
예, 예. 그러니까 배터리가 중요한데, 나도 이게 배터리가 이게 잘 안 되더라고. 처음에 딱 하면 딱 떼야 되는데, 이게 뭐, 조금 쓰면은 이게 눈금이 다 끝나버리고, 저거 돼가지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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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일하셔. 아, 미안하다, 시간, 시간 뺏어서.
아, 아니.
아, 이 기계가 되긴 되는구나. 그래, 한번 와봤어, 이게.
아, 그,
이 용도는 그러니까 적, 적과도 하고, 사과 딸 때도 하고, 저, 적과도 해요.
예, 예. 그 저거 할 때 높은데 이게 저거 하고, 예, 예.
어, 올라가고, 사과 딸 때 쓰고.
이게 지금 많이 보급됐어요. 그때 이제 한창 저거 할 때 이제 그때 이제 저거를 했는데.
어, 어, 아이고야.
나도 되고 뭐 다 돼.
뭐, 사과 파라고, 뭐, 농기계 사다 보면 벌다 보고, 뭐, 이래.
그 요번에 뭐 나무 다 비내고 또 천 리터 사가지고 그게 삼천, 아이고, 네, 이게 참.
그죠?
예, 예. 그러니까 배터리가 제일 중요한 건데.
배터리도 이게 소모품이니까 몇 년 쓰면 약해질 거야, 그죠?
예, 예. 그러니까 배터리가 중요한데, 나도 이게 배터리가 이게 잘 안 되더라고. 처음에 딱 하면 딱 떼야 되는데, 이게 뭐 조금 쓰면은 이게 눈금이 다 끝나버리고 저거 돼가지고.
어, 어, 어.
이거는 뭐예요? 이건 뭔겨?
아, 라디오.
라디오 되는겨?
라디오 되죠?
오, 한, 한 사 명 탈 수 있는겨? 두 명 못, 두 명밖에 안 되지.
네 명 타면 되지.
네 명 타요?
응. 주호는 요, 이, 타는 걸 네 명 타지.
아, 사가 따, 사가 따기도 하고,
다른 거는 이게 키로가 삼, 하중이 삼백 킬로예요. 그렇게 사가 굽다면 한 열, 한 열 장만 실으면 더 못 실어.
어,
혼자 하면 열댓 개 싣고,
어, 그렇구나.
하중이 삼백 킬로예요. 너무 안 움직여.
어,
삼백 킬로미터 넘어가면.
어, 아하. 오버되면 안 움직이, 안 움직인다.
안 움직여, 안 움직여.
기기 자체가. 그렇게 설계를 해놨다면은.
어.
어. 요거, 요거는 양, 양쪽, 이, 이 날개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어요. 그죠? 어, 이렇게 하면.
어.
저 앞에 조정하는 거는 이제,
아니, 쉬워. 그걸 아무나 할 수 있어. 시작 못 나와.
어, 이야, 이거. 요 리프트는 이천이백만 원 합니다. 적재 하중이 삼백 킬로그램.